안녕하세요. 새벽의 미녀 김선장입니다. 어, 네일샵 가기 전에 만들었던 양발목 가방 마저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저는 그냥 음, 이것저것 그냥 랜덤으로 그냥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. 아까 만들었던 거에 높이 쌓아 볼게요. 비교적 어렵진 않아요. 혹시나 어려우신 분들은 천천히 돌려가면서 보셔도 돼요. 여기 보면 이 구멍에 하나씩 넣으면서 한 바퀴씩 돌려가시면 돼요. 저는 이렇게 색깔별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랜덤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양말목 가방의 느낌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없어서 좋은 것 같고요. 음, 양말목은 여름에는 시원해 보이고 겨울에는 따뜻해 보이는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양말목 오늘은 음, 글루건이라든지 이런 것들 전혀 활용하지 않고 오늘은 정말 업사이클링의 그 느낌을 제대로 살린 정말 친환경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은 리본하고 음, 가방끈만 이용해 가지고 한번 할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. 지인한테 이거 만들어서 주는데 저는 한 이십 분이면 후딱 만들거든요. 그래서 다른 선물보다 이거 만들어서 드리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도 제가 이제 귀한 분 두 분 만나는데 지금 이거 만들어서 지금 드리려고 열심히 예쁘게 지금 유튜브도 찍고 그 다음에 선물도 드리려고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거든요.
생각보다 시간 오래 안 걸리죠? 제가 이거를 어, 집 만들어 가거나 아니면 새로운 모임 있을 때 뭐 한 열 개, 스무 개 이렇게 만들어 가면 어, 시간 얼마 안 걸렸다고 해도 되게 많은 걱정들 하셔요. 이걸 언제 다 만들어 이렇게 왔냐고. 어, 그러면 제가 얼마 안 걸렸어요 이래도 되게 많은 걱정들 하시거든요. 생각보다 양발목 어, 이렇게 힘들지 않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 힘 빼시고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 힘도 들이지 않고, 그 다음에 어르신들은 소근육 이렇게 운동하실 수 있으니까 치매 예방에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양발목은 세탁도 깨끗이 해서 나오기 때문에 비교적 먼지 날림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본인이 원하시면 취향대로 그레이는 그레이대로, 핑크는 핑크대로, 퍼플은 퍼플대로, 그다음 블랙은 블랙대로, 네이비는 네이비대로, 핑크는 핑크대로, 오렌지는 오렌지대로, 또 옐로우는 옐로우대로 해가지고 또 본인 취향대로 해서 어, 색깔 분류해가지고 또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, 또 저처럼 이렇게 섞어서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한번 섞어서 사용해 볼게요. 오늘은 끝까지 한번 제가 양말목 가방 만들기 마무리하는 거 해볼게요. 제가 봐서는 십 분 안 걸릴 것 같아요. 꼭 빨리 감기 안 해, 안 해도 이렇게 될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미녀 김성장의 공방 이야기는 음, 오늘부터 시작할 거고요. 가, 양말목 가방 만들기부터 시작해서 강아지 풋백 만들기, 그 다음에 우리 그 전통놀이로 공깃돌 만들기, 휴지 케이스 만들기, 방석 만들기, 휴지 케이스 만들기, 냄비 받침대 만들기 등등 다양하게 만들어 볼 생각이거든요. 혹시나 어, 댓글에 혹시 만들어 보고 싶은 거 있으면 음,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
그리고 저는 사실은 잘 만들지는 못해요. 하지만 저는 특이하고 예쁘게는 만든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아마, 어, 제 작품을 보시는 선생님들은 어, 예쁘다, 특이하다, 이, 이렇게 지금 양발목 특징은 이렇게 지금 보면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온 거 있거든요. 이거 싫으신 분들은 살짝 잘라내도 되고, 안 그러면 그냥 이런 느낌들은 그냥 이렇게 집어 넣으셔도 돼요. 저는 이거 굳이 안 잘라내고 그냥 이렇게 살살살살 집어 넣기도 하거든요. 이게 그냥 업사이클링, 음, 느낌이에요. 이 양말목은 생각보다 먼지 날림도 없고 굉장히 가격 대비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. 십 킬로그램씩 전 주문해가지고 쓰는데 이거 지인들한테도 선물하기도 좋고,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작품들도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좋거든요. 혹시나, 어, 어떤 양발목을 사용한지 궁금하시면 제가 같이 공유해 드릴 테니까 또 물어보시면 음, 말-, 말씀드릴게요. 근데 뭐 사람마다 또 개인 취향이 있으니까 어, 그거는 뭐 또 저는 괜찮은데 또 여러분이 또 안 괜찮을 수 있으니까 어, 또 그거는 개인들한테 맡기기로 해요. 이제 그만 떠도 될 것 같아요. 이전, 저는 이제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요. 저는 이 정도 높이까지 한 다음에 이제 마무리는, 어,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보시면 여기에서 저는 이렇게 안으로 돌려서 여기 옆에 있는 데다가 그냥 이렇게, 이렇게 집어 넣어 주시면 돼요. 보이실까요? 여기 옆에. 그 다음에 또 여기 옆에 있으면 이 옆에, 또 옆에. 어떤 분들은 안으로 집어넣으시는데 저는 그냥 옆으로 집어넣어요. 이렇게 옆으로 집어넣으면 볼록볼록도 안 하고 그냥 오히려 더 이렇게 자연스럽더라고요. 보이신가요? 이렇게 옆으로 집어넣는 거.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훨씬 더 볼록볼록한 것도 없고 더 저는 자연스럽고 예뻐서 이렇게 옆으로 집어넣은 다음에, 그 다음에 저는 가방을 끈을 갖다가 이 끈을 달아줄 거예요. 이 끈. 예쁘죠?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달아주고, 예쁘죠? 그리고 저는 꽃 같은 거보다는 이런 리본 많이 달아주거든요. 이런 리본 달아주는데 어, 저는 오늘은 그분은 이거 어울리실 것 같아요. 핑크색. 핀 형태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는데 그냥 쉬워요. 이렇게 글루건도 없이 그냥 이렇게 딱 달아주기만 하면 돼요. 예쁘죠? 이래가지고 딱 핸드폰 하나, 키 하나. 너무너무 예쁘죠? 저 지금 오 년째 이렇게 달고 있는데 때도 안 타고 주부로서도 너무 좋아요. 자, 이거 마음에 드시면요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혹시 이 작품이 마음에 드시면 어, 미녀 김선장의 공방 이야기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